경산시 중방동 834의 28번지 유찰 3회의 온누리 경산원룸 경매이며 중방동 소재 남매네거리 인근에 위치하고 사용 승인일은 2011년 11월이며 1층 뷰티샵 상가 2층 5가구, 3층 5가구, 4층 3가구 총 13가구의 온누리 다가구이며 감정가 10억 8,510만에서 3차 유찰 후 4차 시작가는 3억 7,220만이며 4차 매각일은 2025년 8월 14일이고 대구법원 경매 8개에서 진행하며 보증금 3,730만 수표 한 장과 본인의 도장과 신분증을 지참해야 하며 17명의 임차인 수로 파악되나 중복된 임차인이 있으며 보증금 합은 5억 5,800만이며 제시외 건물로 유리가게 및 옥상에 KT 전파 송수신기가 있으며 경매의 핵심은 권리분석 명도입니다. 최저의 비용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. 더 자세한 권리 분석 및 명도 상담은 일사천리 경매로 문의주세요. 010-3468-0400입니다.